안녕하세요. 에리카입니다. 오늘은 알파벳 M 소리 단어를 배워볼 시간입니다. 알파벳 M은요, 받침이 아닐 때는 M, 받침일 때는 음 이라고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이 소리 외에는 다른 소리로 나는 경우가 없기 때문에 음가적으로는 비교적 간단한 알파벳입니다. 그래서 이번 강의에서는 마침 곧 크리스마스이기도 해서 M으로 시작하는 메리 크리스마스를 영어로 같이 써보고 중간중간에 필요한 것들도 공부해보는 간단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merry부터 영어로 한번 옮겨보도록 할게요. Merry의 뜻은요, 즐거운이라는 뜻입니다. 이 merry를 영어식 표기로 한글을 한번 나열해 보면은요, 이렇게 됩니다. 한 글자씩 저와 같이 옮겨볼게요. 미음 소리는 M, 그리고 에 소리 나는 철자는 A 또는 E가 있는데 이때는 E라고 기억을 해 주시고요. 그래서 E 이렇게 적고요. 그리고 이 리을은 혀를 구부린 R 소리입니다. 그래서 R 적어주시고요. 이 소리 나는 철자는 대표적인 소리가 I와 Y가 있는데 이렇게 단어 끝에 올 때는 주로 Y가 된다고 했죠. 그래서 여기에 Y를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하실 것은 이 R이 하나가 아니라 두 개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Merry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참고로 R, R, Y로 끝나는 단어들이 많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미안하다라는 뜻의 sorry, 걱정하다 worry, 서두르다 hurry 라는 단어 모두 이렇게 R, R, Y가 끝에 오는 패턴의 단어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 패턴을 잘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알려드릴 것은요. 여기에 에 소리 나는 철자가 E 말고 A도 있다라고 했는데요. 그래서 E 대신 A를 적고 M, E, R, E 해서 marry라고 적게 되면요. 이때 marry는 결혼하다라는 뜻이 되기 때문에 여기 철자를 주의해서 적어주시고요. Merry Christmas 할 때는 A가 아닌 E를 꼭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다음은 크리스마스라는 단어를 영어로 한번 옮겨보도록 할게요. 조금 긴데요. 하나씩 저와 같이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글을 영어식으로 한번 나열해서 다시 적어보면은요. 이렇게 됩니다. 한 글자씩 또 같이 옮겨보도록 할게요. 먼저 크 소리 나는 철자는요. C, K, 그리고 CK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는 크 소리 나는 철자가 예외적으로 CH입니다.
CH는요, 원래 ch 라고 소리가 나는데 예외적으로 크라고 소리 나는 경우가 간혹 있거든요. 기초 단어에서는 거의 없고 그래서 제가 강의에 포함시키지는 않았는데요. 크리스마스일 때는 크로 예외적으로 소리 난다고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리을은 혀를 구부린 리을 소리, 그래서 R 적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 소리 나는 철자는 대표적인 게 I 또는 Y가 있는데 글자 중간에 있으니까 I를 선택해 주시고요. I, 그리고 시옷 소리는 S, 미음 M, 아는 A, 그리고 시옷은 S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Christmas라고 쓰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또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요. 크리스마스를 쓸 때는 두 가지를 주의하셔야 되는데 첫 번째로는 크 소리 나는 철자가 CH라는 거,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여기에 묵음 T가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때문에 크리스마스라는 단어가 조금 적기 까다로울 수 있는데요. 반대로 얘기하면 이 두 가지만 잘 기억하시면 쉽게 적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 단어를 외울 때 크리스마스 해서 트를 소리내서 적고 말로 발음할 때는 크리스마스로 t를 빼고 발음을 하도록 연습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알파벳 T가 S랑 같이 붙어서 ST 이렇게 됐을 때 T가 묵음으로 소리 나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성은 영어로 castle이라고 하는데 castle이니까 k, e, s, l 묵음 할 때도 이 T가 묵음으로 castle이 아니고 castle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T 묵음에 관해서는 제가 이후에 강의를 제작을 해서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요. 지금은 여기서 T가 묵음으로 소리 나지 않는다라고 기억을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다시 돌아가서 한글의 도움 없이 소리대로 한번 같이 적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Merry를 적어야 되니까 M, E, R, R 두 개, E 해서 Merry Christmas, K, R, E, S, M, A, S 해서 Merry Christmas 라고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기로 하고요. 여러분, Merry Christmas!